안녕하세요. 해리슨테일러 스타일 디렉터 서현숙입니다. 지난번 본식용과 촬영용 의상 보여드렸는데 기억하시나요? 오늘은 하우스웨딩 또는 스몰 웨딩에 입기 좋은 색다른 스타일을 소개해드릴게요. 어느샌가 결혼식을 소규모로 진행하는 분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어요. 하우스웨딩 또는 스몰 웨딩은 자택과 정원으로 꾸려진 공간에서 소규모로 하객을 초청해서 진행하는 컨셉이에요. 포멀한 느낌이 덜해서 예랑 예신님들의 개성과 분위기를 담아볼 수 있죠. 요즘 나만의 웨딩을 꿈꾸는 분들에게 좋은 컨셉이라 더할 나위 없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난번과는 다른 스타일링 컨셉을 조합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몇 가지 아이템은 중복이 되기도 하지만 스타일링이 다르면 느낌도 다르니 이 점 참고 부탁드려요. 그럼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할 우리 이정훈 디자이너와 정은혜 디자이너 들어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두 분 너무 예쁘고 멋있죠? 하우스웨딩 또는 스몰 웨딩 컨셉에 맞게 느낌이 사뭇 달라졌죠? 그럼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템 한번 살펴볼까요? 남성 턱시도는 카일, 그리고 여성 수트는 미카도 실크 투피스예요. 카일 턱시도는 기본 화이트 셔츠에 블랙 보타이를 하고 스웨이드 로퍼로 착용해서 조금은 더 가볍게 연출을 했습니다. 여성 같은 경우는 실크 블라우스와 함께 어, 샴페인 골드 컬러의 수트를 매치했는데 참 고급스럽죠. 우선 카일 네이비는 가벼운 중량감과 부드러운 터치감의 특징인 울과 실크로 구성되어 있어요. 고급스럽고 세련된 로얄 네이비 컬러와 헤링본 패턴의 짜임이 하우스 웨딩으로 제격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야외식에서 주목을 받곤 하는데요. 그 이유는 컬러 보시면은 어, 쨍한 블루톤이라 어, 신랑님들이 스포트라이트 받기에 매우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랑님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샴페인 골드 여성 수트는 밀카도 실크로 제작을 했습니다. 국내에서 보기 힘든 컬러감과 광택감이 두드러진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디자인과 컬러에 따라 색다르게 연출을 하실 수 있으시죠. 유려한 곡선미가 강조된 숄 디자인으로 제작해서 예신님들이 좋아할 만한 장점들이 한층 더 돋보이곤 해요. 특히 보시면은 이 숄 라펠, 여성복에서는 잘 볼 수 없는 디자인으로 차별화를 둬서 제작했습니다. 이런 점과 함께 샴페인 골드라는 독특한 컬러가 인상적이라서 개성 있는 스몰 웨딩을 원하신다면 추천해드립니다.
그럼 두 번째 스타일링 보여드리겠습니다. 벌써부터 룩만 봐도 봄내음이 확 느껴지죠. 남성 턱시도는 랑킹 피치, 여성 원피스는 엠마입니다. 이번에 랑킹 피치는 셔츠, 그리고 보타이, 그리고 스니커즈까지 all white로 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성은 화이트 컬러로 디자인한 칠부 원피스입니다. 앞부분과 그리고 옆에 소매가 진주 포인트가 들어가서 많은 예신님들이 선호하시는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이 돋보이죠. 봄에 야외 웨딩 또는 스몰 웨딩을 진행하시는 예랑 예신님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스몰 웨딩이니 조금은 밝고 개성 넘치는 컬러로 스타일링했는데 확 달라 보이죠. 계절감이 확연히 드러나는 스타일링이라 삼월에서 오월에 진행하시는 신랑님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그럼 디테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랑킹 피치는 실크와 퓨어 린넨 혼방으로 본식용 영상의 랑킹 네이비와는 동일 소재의 다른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셋업으로 착용하시면 하우스 웨딩이나 스몰 웨딩에서 가장 사랑스러우면서 멋져 보이는 룩이기 때문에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과하지 않고 예쁜 핑크라서 마치 벚꽃과도 같은 색감이 물씬 풍기죠. 봄의 신부와 잘 어울리는 봄의 신랑 같은 이미지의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엠마 같은 경우는 해리슨테일러 커스텀 렌탈점을 방문해 주시는 예신님들께서 가장 선호하는 아이템으로 스몰 웨딩에서 깔끔하면서도 러블리한 룩을 보여줄 수 있죠. 또한 햇빛이 좋은 공간에서 밝은 분위기와 함께 잘 어울리므로 랑킹 피치와 함께 봄에 매치하면 가장 좋을 듯 합니다. 벌써 세 번째 룩을 보여드릴 차례네요. 하우스 웨딩이나 스몰 웨딩 때 입는 아이템들은 컬러감이 확실히 드러나는 아이템이 많아서 보는 재미가 쏠쏠하죠. 실내 또는 야외 모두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컬러감이라 많은 예랑 예신님들께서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남성 턱시도는 로빈, 여성 원피스는 카밀라예요. 로빈은 셔츠에 크림색 보타이를 하고 스웨이드 로퍼를 신고 매치해봤습니다. 부드러운 크림 컬러에 잔잔한 격자무늬 패턴이 특징인 제품이에요. all white 컬러로 입기엔 예랑님들께서 부담 많이 느끼셨죠. 하지만 로빈은 미색의 크림 컬러라서 부담 없이 착용 가능하시고 얼굴을 환하게 보여주어서 피팅해보신 분들은 모두 만족하시곤 하십니다. 게다가 소재가 실크 소재라 한눈에 보기에도 고급스러움이 많이 묻어나죠. 크림 컬러의 셋업이 부담스럽거나 체격이 있으신 분들은 로빈 자켓에 블랙 팬츠 매치해서 콤비로 입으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신부님만큼 신랑님도 그날의 주인공이니 로빈 턱시도 너무 멋지겠죠.
로빈 턱시도에 어울리는 제품으로 카밀라라는 드레시한 원피스를 입어봤습니다. 보트넥 디자인으로 보시면은 신부님들이 선호하는 미적인 부분을 극대화해준 제품이에요. 쇄골과 보시면 넥 라인이 드러나서 답답하지 않으면서도 신부님의 아름다움을 훨씬 더 잘 표현해 줄 수 있죠. 퍼프 시스루 소매로 진주 버튼, 이 조합은 우아함과 세련미를 동시에 보여주고요. 특히 퍼프 시스루 소매는 신부님들 팔라인 부담스러울 때 있잖아요. 가늘고 아름답게 연출해주기 때문에 선호도가 매우 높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플레어 라인의 스커트는 풍성함을 더해서 웨딩이라는 세레머니에 알맞은 느낌을 강조합니다. 실내나 야외 어디서든 잘 어울리는 원피스라 스타일링하기에 매우 좋을 거예요. 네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남성 턱시도 카펠과 여성 원피스 엘가입니다. 이 아이템의 조합은 정말로 하우스 웨딩이나 스몰 웨딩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 것 같다고 생각해서 추천해드립니다. 착용하시면 정말로 최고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너무 멋있어요. 뜸들이지 않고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카펠 턱시도는 윙 셔츠에 블랙 보타이를 하고 에나멜 구두와 함께 매치해봤습니다. 다른 턱시도와는 달리 트위드 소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다들 처음 보시죠. 턱시도는 깔끔한 미카도 실크와 울흥방이 많지만 해리슨 테일러에서는 특별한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 있게끔 트위드 소재로 제작해봤습니다. 디테일한 부분을 설명해드리자면 숄 라펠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부드럽고 품위 있는 이미지를 보여주죠. 여성 의류에서 볼 수 있는 trimming을 라펠 전체에 가미해봤는데 착용 시 입체적이고 남성의 우아함을 연출해줘요. 하우스 웨딩이나 스몰 웨딩의 경우 하객과 거리가 가깝잖아요. 소재감이나 디테일이 더욱 잘 보이곤 하는데, 그래서 특별한 결혼식 예복을 원하신다면 이렇게 디테일이 살아있는 트위드 소재의 카펠 추천해드립니다. 엘가는 고급스러운 미카도 실크 소재로 디자인해서 우아한 모습을 연출해줘요. 앞부분은 V라인으로 목선이 드러나서 답답하지 않고요. 허리벨트에 작은 보석이 달려있어서 심플한 원피스에 포인트를 줬고요. 웨이스트 라인을 좀 더 높게 해서 신부님들 다리 길어 보이게 제작을 했습니다. 많은 예신님들이 선호하는 아이템이에요. 엘가는 지난번처럼 호텔식에 어울리면서도 차분한 하우스 웨딩이나 로맨틱한 스몰 웨딩에도 제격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만큼 실용성이 좋은 아이템이라 두루두루 어디서든 신부님의 분위기를 물씬 풍길 수 있으실 거예요.
이제 마지막 스타일링입니다. 오늘도 순식간에 지나갔죠. 그럼 유종의 미를 거둘 만한 멋진 아이템들 스타일링 보여드리겠습니다. 턱시도 칼과 여성 아워글라스 투피스입니다. 굉장히 화려한 느낌의 강한 스타일링이라 마지막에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턱시도 칼은 깔끔하게 정석대로 입어봤습니다. 턱시도 셔츠에 보타이 그리고 블랙 팬츠와 함께 구두를 신었습니다. 실크 트위드 소재에 금사를 사용해서 화려한 스타일링이 특징이에요. 그만큼 고급스럽고 화려한 분위기가 많이 나죠. 프린팅이 아닌 직조감이 느껴지는 원단으로 제작을 해서 보다 입체적이고 세련된 룩을 연출해 줍니다. 직접 만져보시면 텍스처에서 보시면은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특별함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해 드립니다. 이어서 이와 잘 어울리는 여성 아워글라스 투피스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예신님들에게 익숙한 투피스 형식으로 여성적이고 풍성한 스타일이 특징인 아이템이에요. 아워글라스 실루엣과 풍성한 옷감의 사용, 그리고 부드럽게 흐르는 디자인까지 여성미를 강조해서 많은 예신님들이 좋아하실 만하죠. 풍성한 플레어 스커트는 보시면은 스몰 웨딩의 분위기를 잘 살려주어서 로맨틱하고 섬세한 느낌을 체감할 수 있으세요. 턱시도 칼과 아워글라스 투피스의 조합은 조금 화려한 스몰 웨딩을 준비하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특히 칼의 화려한 트위드 금사 조합이 화려한 곳에서 더 잘 표현될 뿐 아니라 아워글라스 투피스의 풍성한 실루엣도 공간을 아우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금까지 하우스웨딩 또는 스몰 웨딩에 입기 좋은 스타일링을 소개해드렸어요. 정말 해리슨테일러 커스텀 렌탈점에서 취급하는 아이템이 어마어마하죠. 사실 더 많은 아이템이 있는데 모두 소개해드리기엔 너무 루즈할 수 있어서 베스트 아이템만 꼽아서 보여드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올해 결혼하시는 예랑 예신님들께서 미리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예복 준비와 함께 렌탈 의상까지 정말 좋은 선택을 하셨으면 합니다. 실제로 보면 더 멋지고 아름다운 의상도 많고요. 결혼을 준비하시는 커플들이 만족할 만한 아이템이 가득하니 네이버 예약이나 해리슨테일러 청담 본점으로 예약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 앞으로 더 멋진 스타일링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